우삿! 반갑습니다. 우삿! 특별과정 환영합니다. 퇴교할 수 있는 방식 총 3가지 있어요. 첫째, 힘들다, 껐다, 인성 문제가 있다. 두 번째, 머리부터 발끝까지 인성 문제가 있다. 세 번째, 우리 할머니보다 인성 문제가 있다. 포기하고 싶은 사람 반으로 죽일 거야. 우사트는 정확하게
악어 중대다. 우리가 악어고
우리가 주로 하는 일은
늪을 지배한다.
앞으로 대답은 다 악으로 통일합니다. 알겠습니까?
Wow, fantastic baby.
대가리 박아. 대가리 박아. 대가리 박아. 대가리 박아.
대가리 대가리 대가리
Wow, fantastic baby.
대가리 박아.